열심히 열심히 뭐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계산하게 되면 하고 똑같잖아. 마이너스를 짝수도 하면은 그냥 플러스 되죠. 앞에 마이너스 있고 이건 플러스 i에 2020. 그럼 똑같은 뺐으니까 이렇게 됐나? 자, 그 다음에 바로 그럼 92번 확인 체크 92번 봐. 체크 92. 자, 뭐 하라 그랬습니까?
N
확인 92. 1 뭡니까? 플러스 i분의 뭐?
1 마이너스 I n승
이걸 몇 제곱? n제곱해서 1이 되는 제일 작은 자연수 구하라 그랬죠?
2
아니다. 최소의 값 그랬네. 그거 제일 작은 거랬네. 맞나? 뭐야 이거?
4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i
Very good. 마이너스 i n제곱에서 1 되는 거. 몰라? 대입해보면 될 거 아니야. 자, 1 집어자. 1 집어면 뭐야?
마이너스 I
아, 모르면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i. 아니지. 1 안 되지? 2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그렇지. 제곱하면은 i 제곱 돼 안 돼?
돼요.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이 제곱하면 1 돼 안 돼?
안 돼. 아니, 돼요.
그럼 뭐 n이 얼마 돼야 돼? 제일 작은 거는 4. 끝.
아.
맞잖아. 1대 마이너스 1이면 아, 제곱은 4제곱 되잖아. 4제곱이 1 되잖아. 이거 제곱하면 1 돼 안 돼?
돼요.
그러네요.
아, 선생님 무슨 말이야? 4 맞아. 3. 그래 4 맞아. 하면 돼 안 돼? 마이너스를 홀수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i 세제곱이 뭐야? 마이너스 i였지.
마이너스 i 플러스 i
그래서 얼마 되나? I 되지. 맞지? 또 4 대입하면 모르면 대입해보세요. 뭐 대입하자. 4제곱하면 뭐야? i의 몇 제곱? 마이너스 짝수분 하면은 플러스 되고 4제곱하면 돼 안 돼? i 4제곱 1이었잖아. 처음 1 되는 게 누구야? n이 얼마일 때?
I
알겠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갑시다. 자, 음수의 제곱 계산. 자, 아주 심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다는 뜻이야. 이거는 어렵다는 말이 아니고 쉽습니다. 근데 많이 출제가 됩니다. 요거는 두 가지를 알아야 돼. 계산할 줄 알아야 되고 밑에 13번 있죠? 계산 이거 가로 푸는 거 할 줄 알아야 되고 두 가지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갑니다. 1번. 몇 쪽이야? 85쪽. 12에 1번 합니다. 자, 여러분이 공식 모르면은 그냥 i를 사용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이 계산 문제는. 맞나? 2 빼기 루트 마이너스 3이잖아. 맞아, 맞아. 뭐가 뭐다? 루트 마이너스 4 또.
루트 마이너스
그러면은 모르면 그냥 음수의 제곱을 아예 사용 고치면 뭐야? 2 플러스 루트 3i 또 2 마이너스 루트 3i.
루트 3i 마이너스 루트 3i
몰라? 아, 그냥 해. 루트 4i 곱하기 얼마야?
루트 5i
그냥 하면 됩니다. 모르면은. 그냥 하는 게 더 빨라요. 아, 마이너스를 곱하면 한꺼번에 쓸 수 있는 앞에 뭐 붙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거 헷갈리잖아, 오히려. 알긴 아는데 오히려 계산이 이게 더 빨라요. 그럼 이거 합치하면 켤레 복수 맞아, 맞아. 다 같이 켤레 복수의 곱은 뭐야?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허수부
제곱
제곱. 얘 얼마야? 4, 루트 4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36
2. 얘는
4 6
곱하면 그렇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i 제곱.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
하면 되잖아. 얼마야? 7에서 6 빼면 끝.
6i.
이렇게. 그러니까 모르면 i 음수의 제곱을 i를 사용해서 계산하면 돼요, 안 돼? 돼요. 자, 의외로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한번 더 해볼까? 이게 다 보니까 자식들이 시험에 안 나오는 거 열심히 써요. 시험에 안 나오는 것만 열심히 하는데. 그거 차 확인 체크 봐. 밑에 오히려. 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몇 번 같아? 거기 3, 2번. 93 있죠?
네.
93 2번이 오히려 가장 이런 스타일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루트 뭐야? 하면 돼. 그냥 모르면은.
3i.
우리는 공식 쓰는 것보다 머리 아프게 공식 쓰는 것보다 뭐야? 그냥 i를 사용해서
3
문제를 계산하는 게 더 빨라요, 오히려. 막 머리 아프게 막, 선생님, 뭐죠? 막 이러면은 오히려 혼란스럽습니다. 그냥 하면 더 빨라요. 맞나? 한다, 시작! 얼마야? 루트 3i. 맞아, 맞아. 붙이면 헷갈리면 이렇게 써. 이거 얼마야?
2
루트 3 쓰면 되잖아. 제곱수 끄집어내고 또 더하기 얼마?
루트 3 마이너스 i.
얼마?
2 루트 3 마이너스 i.
네, 이렇게 하면 돼. 얘는
루트 3 i 분의 2 루트 3.
루트 3 할까? 그래도 약분되니까 루트 3 할까? 또 얘는?
루트 3 마이너스 i h.
계산하면 됩니다. 하기 싫으면. 자, 얼마야? 이거부터 문제 곱하면 얼마야? 2, 3이지. 6, I.
I
얘는
마이너스
6, I 제곱이가.
마이너스
네. 얘는 약분돼 안 돼?
K
I가 있으니까 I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2i. 맞아, 맞아. 약분돼 안 돼? I도 약분돼 안 돼?
돼요.
그럼 2네. 이게 시험에 많이 나와. 그래서 얼마야? 실수분은.
마이너스 4 플러스 4i.
알겠냐? 할 수 있겠죠? 하면 됩니다. 그냥 헷갈리면. 그래서 우리가 배운 거 하면은, 자, 선생님. <laughs> 뭐야? 아, 한 그래서 으아, 이거, 아, 이거 한 개는 곱하면 그냥 쓰면 돼, 안 돼? 곱하면 36이지, 마이너스. 맞아, 안 맞아? 얘도 얼마야? 아, 아유, 둘 다 음수네. 뭐 해야 돼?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지. 곱하면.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야? 36i니까 뭐 나왔어? 6i잖아, 6i. 맞아, 안 맞아? 얘는 마이너스 6이잖아. 맞아, 안 맞아? 예, 예. 어이구, 선생님. 뿔마, 맞아, 맞아. 막 나누기. 뿔마나 마이너스 붙여야 되지. 맞아, 맞아.
네.
한꺼번에 쓰면 얼마야? 마이너스 4잖아. 맞냐? 그래서 얘가 얼마야?
2.
루트 4i니까 2i지. 앞에 마이너스 있어, 없어? 마이너스 6 있죠.
그치? 아, 마마는 그냥 쓰면 돼, 안 돼?
네.
응. 그래서 얼마야? 루트 4, 2 여기 있잖아. 그렇게 되고 난 잘합니다 선생님 하면 되고, 이거 하기 싫어하면 i로 고쳐 쫙 하면 돼, 안 돼? 뭐 계산이니까 그냥 헷갈리면 i로 쫙 하세요. 그냥. 그럼 됩니다. 틀리면 안 됩니다. 근데 오히려 틀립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틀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근데 틀릴 가능성이 이게 고치는 것보다는 i를 써서 이게 더 높잖아. I 고치는 게 뭔가 착각을 잘못하든지. 얘는 뭐야? 조금 귀찮긴 하지만 틀릴 일은 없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이 또 많이 나오는 게 뭐야? 바로 이 괄호 푸는 거. 부호를 따져서 괄호 푸는 문제를 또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그럼 봐. 거기 1번 합니다. 13에. 자, 93쪽에 13 1번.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 조심해야 돼. 범위를 구하라가 어렵습니다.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잘 봐라. 루트 마이너스 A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A 마이너스 3이죠. 얘를 앞에 마이너스 있고 둘이 곱한 거 맞아 안 맞아? 그대로 곱했죠. 맞아 안 맞아? 잘 봐라. 뒤에서 답을 쓸 때 조금 자, 첫째, 어구라. 둘이를 곱했는데 앞에 뭐 붙였어?
마이너스.
그럼 곱하기는 둘 다 뭐라 그래? 첫 번째 둘 다 뭐였어?
음수.
첫 번째 선생님 둘 다 음수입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1도 뭐야? 그리고죠 이거는. 그러니까 연립부등식을 풀어야 된다.
그리고 A가 0보다 작다.
A 빼기 3도 음수입니다. 그러면 요거 이항하면 a는 누구보다 크다?
1보다 크다.
큽니다. 그리고 뭐야? 이항하면 a는 3보다 한꺼번에 쓰면 뭐야 이거는? 1보다는 크고, 네, 이거 한 개 나왔지.
크고 3보다는 작다. 2.
두 번째 뭐 있었어?
0, A가 0이거나 0.
요거 저거 0 되면 되잖아. A가 얼마? 1. 요게 0 돼야 되니까.
아, B가 3, A가 3.
A가 1 또는 0 되는 A가 얼마?
A가 3.
그럼 이거는 추가로 갖다 더하면 돼. 또는이니까. 붙이면 돼, 안 돼, 여기다가. 1도 답이 돼, 안 돼?
네.
아, 이거 붙이면 되겠네. 맞아, 맞아.
네.
3도 답이 돼, 안 돼?
네.
아, 이거 붙이면 되겠네. 그래서 4번 최종 답이 이거 돼. 이거 됩니까? 그죠? 그렇게 합니다.
아.
오.
근데 여러분이 음수만 생각하면 답을 이렇게 쓰면 망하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쓰라고 노리고 이거 이 문제 낸 거는 학생들이 이렇게 답을 쓰세요 노리고 낸 거라고 봐야 돼. 이렇게 쓴 사람 틀리게 만들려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요걸 빼먹으면 안 된다. <coughs> 그 다음에 나누기는 조심해야 된다. 그지? 2번 봐라. 나누기 뭐 돼 있어? A 빼기 2지. 또 루트 뭐야? 뭐로 돼 있어? 빼기 1인가? 이걸 한꺼번에 쓰면 또 앞에 뭐 붙었어?
마이너스.
나누기는 조심해야 됩니다. 뭐야? 첫 번째 뭐야?
뭐야? 뿔? 맞지, 맞아. 분자 a 빼기 1은 양수입니다. 맞냐? 그리고야, 그리고 분모 a 빼기 2는 음수가 돼야 됩니다. 이항하면 a는 뭐보다 크다? 1보다 크고, 그리고 이항하면 a는 2보다 이런 수가 있다 없다? 뭔가 이상한데 이런 수 있다 없다?
분수.
1보다 크면 동시에 2보다 작은 수 있습니까? 그럼 딱 예를 부등식이니까 1 찍고 여기 2 찍고 1보다 크니까 요, 아, 선생님 한 대 때려줘. 정신이 나갔다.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수가 없다고 내가 방금 그랬지. 미쳤다. 야, 이걸 참 선생님 은퇴할 나이가 됐다 진짜. 이게 안 보여가지고 없다라고 답을 말하면 진짜 선생님 은퇴해야 됩니다. 수학 강사로 자질이 없다. 으악! 됐습니까? 괜히 막 민망해가지고. 자, 이거 쓰면 안 되지. 뭐 있다 두 번째.
0,
누가? 분수는 분모가 빵 되면 안 돼.
예,
뭐만 빵 될 수 있다. 그래서 a 빼기 1이 0 돼도 됩니다. 그래서 a는 얼마? 1. 요거에다 또 답이 더 생겼지. 내가 이거 갖다 붙일 수가 있어 없어?
있어.
그 최종적인 답이 등호만 붙이면 되니까. 이렇게. 알겠습니까?
예.
이걸 정확하게 하는 학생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자꾸 이것만 하니까 자꾸 이걸 빼먹고 이걸 빼먹고 계속 이것만 돼요. 이것만. 정확하게 정리가 안 되네. 근데 이거보다 시험에 더 잘 나오는 게 뭐야? 바로 95번입니다. 오히려 이거 물어보는 것보다는 학교 시험에 실제로 학교 시험에 95번처럼 이거 계산하라! 이게 많이 나옵니다. 그때는 자 굳이 막 이걸 되는 거 안 되는 거, 0 되는 거 있지, 0 되는 거. 이런 거 사실은 관계 몰라도 답은 나오죠, 그죠? 이런 문제는 또 이해가 됐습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0 되는 거 빼뜨리면 안 됩니다. 근데 95번 같은 경우가 이제 시험에 오히려 많이 나옵니다. 여기 확인 체크래요. 95번. 실수 A에 대하여 루트 뭐야?
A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한꺼번에 썼는데 앞에 뭐 붙었어 또?
마이너스
그러면 뭐야? 둘 다? 일단 1단계가 뭐야? 둘 다?
음수.
음수다. 그리고 얘가 0, 0이 되어도 된다.
네.
그랬죠. 그때 이거 계산하라. 어이, 잘 봐라. 이거 루트 A의 제곱하고 A 제곱하고 A 제곱의 제곱하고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그
달라요.
자, 이건 뭘 말하는 거야?
전체.
그거는 아예
루트 A를 제곱한 거.
아, 루트 A를 두 번 곱한 거야. 얘는.
A를 두 번 거기다 루트를 씌운 거니까
A를 제곱한 거. 거기다 루트를 씌워.
그래, 의미를 뭐라 그래? 루트를 씌웠다 그러면은
그러면 A죠.
루트를 벗겨야죠. 그냥 A.
얘는 A 제곱의 양의 제곱근이야. 뜻이. 얘는 루트 A를 두 번 곱한 거고, 얘는 어떤 A 제곱이라는 수가 있어 없어?
S
그거의 제곱근이 몇 개 있어?
두 개.
그 중에서 누구만? 양수만, 양의 제곱근. 뜻은 그런 뜻이야.
아,
알겠나? 근데 같아요, 달라요?
달라. 같아요.
같지.
결과적으로
답은 같아요.
그렇게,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전혀 다릅니다.
뜻도 다르죠. 모양도 다르고 뜻도 다르고 결과도 다릅니다.
달라요.
전혀 다릅니다. 얘는 무조건 뭐야? A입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때는 잘 들어. 그러니까 여러분 좀 뭐 잘하는 상관없어요. 근데 중학교 때는 이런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없었죠. 그러니까 이거 제곱하는 수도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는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
근데 근호 바깥의 제곱은 양수, 음수, 이제 배웠으니까 양수, 음수 배웠으니까 무조건 상관없이 딱 날리버리면 뭐 남아?
마이너스 2.
이 남은 게 뭐 된다? 답 됩니다. 무조건. 루트 2의 제곱도 뭐야? 날리면 뭐 돼?
2.
이게 답입니다. 바깥에 있는 제곱은 그냥 날려버리면 끝입니다. 남아있는 수를 답을 쓰면 돼야 안 돼요?
돼요.
이제는 음수를 배워. 그러니까 중학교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수죠. 이런 수를 안 배웠으니까. 근데 고등학교는 된다 안 된다? 이런 수도 됩니다. 근데 루트 A 제곱은 없앨 수는 있는데 뭐 따져야 된다? 양음을 따져야 되죠. 무슨 말이냐? 루트 2의 제곱은 루트 4지. 루트 4는 얼마야? 2의 양의 제곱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
2.
맞아. 그러니까 뭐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도 얼마야? 제곱하면 얼마야?
4.
얼마야? 그럼 잘 비교를 해봐. 답은 2 나오면 돼.
오호.
그냥 날렸어. 그냥 날렸어. 남은 게 뭐야?
2.
근데 그대로 나와서 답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얘는 그냥 날렸지. 남은 게 뭐야?
마이너스 안 됐어요.
근데 답은 안 똑같잖아. 그럼 어떻게 따졌어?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온다. 음수는 부호 바뀌어서 나와야 돼.
아.
그래서 얘가 누구하고 똑같아? 그런 거 어디 있었어?
마이너스 2.
양수는 그대로, 음수는 부호 바뀐다. 그걸 어디서 배웠어? 절대값이다. 이게 A 절대값하고 똑같잖아. 2의 절대값 얼마야? 그대로 나오네. 양수는. 음수는 마이너스 절대값은.
2.
음수는 부호 바뀌어서 나오네. 그래서 얘가 절대값하고 똑같잖아. 그게 전혀 다른 거야. 뜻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계산도 다르고. 같으면 안 됩니다.
예.
얘 절대값. 그러니까 이거 근호 안의 제곱은 없을 수는 있어 없어?
있어요.
근데 뭘 따져야 된다?
부. 양음.
얘가 남자냐 여자냐를 따져야 될 거 아니야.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고 놀 거야. 그럼 남자는 그냥 쑥 나와도 돼 안 돼? 여자는 그냥 쑥 나오면 큰일 나잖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절대.
네.
탈의실 맞아. 이 안에 사람이 있는데 그냥 쑥 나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남자는 양수니까 동양사상에서 맞아 맞아. 그냥 쑥 나오고 여자는 큰일 나잖아. 가리고 놓아야 될 거야.
예.
네.
남자도 가려야죠. 남자도 가려야죠.
아, 수영복 입으면 괜찮잖아. 무슨 비유가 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괜찮아. 그러니까 좀 인식. 그러니까 아, 이거 함부로 없애면 된다 안 된다? 아, 되는데 뭘 따져야 돼?
부, 양.
그걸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봐라. 이거 계산해라 그랬지. 아무 생각 없었어요. 선생님 A 플러스 3입니다. 이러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근호 안에 제곱은 없을 수는 있는데 뭘 따져라?
음양을 따져라.
그렇죠. 음양을 따져야 돼. 얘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따져야 될 거 아니야. 절대값도 마찬가지지.
예.
이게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따져야 돼. 그래서 조건을 줬어 안 줬어?
알렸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따질 때는 0 되는 경우는 안 해도 됩니다. 신경 안 써도 돼. 그거 신경 써도 시간 나갑니다. 그냥 뭐 까똑이 뭐야. 자, 아이고 곱했는데 마이너스지.
예.
뭔 뜻이요?
둘 다 음수다.
1단계 둘 다 뭐야?
양수, 음수, 음수.
음수지. 그리고 얘도 뭐야?
음수다.
그러면 A는 뭐보다 작아?
4보다
4보다 작다.
이렇게 넘어가면은
1 마이너스
1보다 크다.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그랬지. 그래서 동시에 만족하는 놈이.
2
그지? 굳이 범위를 구하면 이거 0 되는 게 얼마야?
4 돼요.
4도 돼, 안 돼? 0 되는 게 얼마야?
1
근데 사실 1하고 4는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하나하나. 이 문제 푸는 데는. 자, 이 안에 있는 수를 적당히 한 개를 생각하면 돼, 안 돼?
네.
뭐 할까?
3.
2 하죠.
3, 3, 2 작은 거 좋다.
2 아니 2
2. 2를 집어넣어보면 돼, 안 돼?
돼요.
근데 이게 조심해야 돼. 초보자들은. 2를 집어넣고 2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답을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무슨 말? 2를 집어넣어서 5다. 이거 5네? 다 5 쓰면 돼? 아, 진짜 그런 애가 있다니까, 처음 배울 때는. 2를 집어넣어보는 이유가 뭐야? 양수냐 음수냐 알아보려고 집어넣는 거야. 근데 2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니까 또 답이 똑같아요.
아,
그러면 2를 집어넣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 그런 경우가 있어, 없어?
있어요.
문자가 다 없어지고 숫자만 나오면은 이 답이 2를 집어넣게 해도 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안 물어봐. 2 집어넣으면 되는구나. 다시 알겠어?
예.
2를 집어넣는 이유가 뭐야? 뭘 따지려고?
양을 따지고.
양음을 따지려고. 그 2를 집어넣으면 2 더하기 3은 5지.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이 모양 그대로 나온다 뜻이야. 모양. A 플러스 3이야. 이 빼기를 여기 쓰면 돼, 안 돼? 쓰고 이거 계속 집어넣으면 돼, 안 돼?
네.
자, 2 집어 1에서 2 빼면 양수야, 음수야?
양.
음수요.
부호 바뀌지?
네.
네.
1 1
빼기가 부호 바뀌면 어떻게 하면 돼?
별로.
플러스가 돼요.
어?
2 빼기 3하고 3 빼기 뭐 하나 차이야?
마이너스.
알겠어? 빼기를 부호를 바꾸면 순서를 바꾸면 돼, 안 돼?
안 되죠.
어,
아니, 됐잖아. 순서 바꿨잖아. 얘는 1인데 얘는 마이너스인데 얘는 1이잖아. A 빼기 B를 부호를 바꾸면 뭐 돼?
B 빼기 A.
B 빼기. 얘는 보통 어떻게? 아, 부호 바꾸면 선생님 이렇게 하잖아. 아, 이게 B 빼기 A잖아.
그렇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이거 부호를 바꾼다 그러면 뭐야? B 빼기 딱 이 정도로 말을 해야지. 자, 이게 양수야, 음수야?
이거
그거요.
2 집어넣었으니까 음수 맞아, 맞아.
음수.
음수는 부호를 바꿔야지. 바꾸면 뭐 된다? A 빼기 이렇게 다 바로 써야지.
아하.
아
빼기는 더하기는 어떻게 해야 돼?
아하.
A 더하기 B를 부호를 바꾸면 뭐가 된다?
A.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빼기는 순서를 바꾸란 말이야. A 빼기 B를 부호를 바꿨다 뭐야? 이거 선생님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거 초보.
B 빼기
네.
그 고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 빼기는 부호를 바꾸면 순서가 바꾸면 됩니다. 이거 딱 이 고수.
B 빼기 A.
그거 딱 보다 이 부호 바꾼대. 선생님, 자 여러분 막 초보, 아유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1이야. 부호 바꾸면 뭐야? 뭐 이렇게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자 이제는 빼기는 부호를 바꾸고 싶다. 순서를 바꾸면 됩니다. 알겠냐?
네.
뭐 이렇게 써도 되고. 그래서 이제 얼마야? 그러니까 사소한 팁 있죠?
A 플러스
이 사소한 팁을 좀 알아야 자신감이 생깁니다. 왠지 모르게.
플러스 A 마이너스 A.
이 A가 없어서 안 없어졌어? 답이 뭐 나왔어? 그럼 그 학생 2를 집어넣어도 답이 4 나와요. 그럼 그 학생 아 2를 집어넣어서 그냥 계산하면 돼. 이 생각하는 거야. 안 물어보고.
아.
얘 문자가 남지. 뭐 A 얼마 나오면 그건 틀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꼭 확인해 봐야 돼. 뭐 집어넣어볼까? 맞나 맞나. 2 집어넣으면 얼마야? 아까 5였지. 5. 5 되고 2 집어넣으면 얼마야? 1 빼기 2 마이너스 1 절대값 1이잖아. 5 빼기 1은 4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맞거든.
진짜네.
질문 안 해.
오, 맞네요.
진짜네.
아니 생각하면 이게 문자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 값은 A에 관계없이 항상 얼마 나온단 말이야. A 요 사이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답이 항상 4 나온다 이 말 아니야.
오.
그렇게 착각해가지고 답이 나오니까 그냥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답이 되는 거 이렇게 착각해가지고 틀리는 거야.
아하.
다시 집어넣어보는 이유는 뭘 알아보려고 집어넣는 거야?
그냥 알아요.
부호를 확인하죠.
부호만 알아야 돼. 그걸 집어넣어 직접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니죠.
큰일 납니다. <laughs> 그건 반반이야. 답이 맞을 때도 있고.
틀
틀릴 때.
알겠냐? 이게 가장 많이 나온다 이 말이야. 다른 문제보다는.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은 참 신기하다. 약간만 달라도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
아, 그건 인정.
약간 요렇게 딱 줬지. 이걸 알아 다. 근데 학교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더하기는 0 이렇게 나왔어.
아,
아.
그러니까 뭔 말인지 몰라.
빼기.
저걸 이항하면
이거 이항하면 뭐야? 이항하면.
빼기.
그렇지.
근데 막상 시험을 몰라요.
그렇죠. 이게 딱 나오시면 갑자기 선생님 안 배운 게 나왔습니다.
긴장돼가지고.
그래서 다 틀려요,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것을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는 거야.
맞아, 맞아.
아니 어디서 이렇게 시험을 냈더니 다 틀려온 거야. 그래서 왜 틀리니까 선생님 안 배운 게 나왔습니다. 뭐 이거 나왔어.
걸.
이런 걸 딱 느낌이야, 그지? 뭐 양만 따지는 거 알겠어. 그래서 이항하면 뭐 되나?
마이너스.
그래. 아, 이 둘 다 뭐야? 음그죠. 진짜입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줬어요. 이렇게 루트 b분의 루트 a 더하기 뭐야? 루트 b분의 a가 0이다. 이렇게 주면 못 쓴다. 뭔 말인지 몰라. 이해가 되나? 이게 이항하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 여러분 1학년이니까 이야기 해줘야 돼. 미주알 고주알 해줘야 아, 선생님 알았습니다. 조금만 바꿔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야? 우리가 이런 걸 안 봤잖아. 봤으면 뭐야? 별, 뭐 이건 그래 이렇게 나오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갑자기 딱 나오면 당황합니다. 뭔가 새로 심오한 공식이 있는 줄 알고, 막 어려운 이상한 게 나왔다 이러면 알고 보면 이거였어. 알겠냐? 자, 쉬었다가 합시다.